네, 안녕하십니까. 황금맥입니다. 팔월 구일 월요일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주초인데 지수와 상관없이 장이 껄쩍지근해요. 거래소 상승 이백팔 개, 하락 육백사십칠 개, 코스닥도 사백오십사 개 상승에 팔백팔십삼 개 하락. 가족님들도 아시겠지만 양시장 하락 종목수가 훨씬 많고 지수와 상관없이 까다로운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기관들이 삼천삼백억 정도 코스닥에서 매도하고 있어요. 연기금은 스탠스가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투신권, 사모펀드 애들이 문제가 되고 있어요. 기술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 코스닥 오늘 양선 가능성이 있다고 장 시작 전 말씀드렸는데 오늘 양선이 나왔죠? 자, 일봉, 주봉 모두 오일선, 오주선 이격이에요. 자, 이럴 때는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이러한 이격 조정은 견디시거나 저점 기회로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격 조정이라는 거는 오일선 메우는 거예요. 쌍바닥 치고 가고 있죠? 주초 눌림은 주말을 위한 것으로 좋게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하시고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장, 어, 우리 시장을 보게 되면 제사 차 산업혁명주들이 시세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제, 대표적이죠. 자, 메타버스주, 대, 메타버스 섹터에서 대표주인 자이언트스텝, 맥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을 보게 되면 지금 오일선 깨지 않고 이평선 밀집이죠. 양음, 양음. 자, 밑에 보시게 되면 거래는 감소하고 있죠. 자, 이렇다면 뭔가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겠죠. 자, 맥스트도 한번 보시게 되면 음봉 세 개에 오일선 살아있죠? 어, 내일은 오일선 위에서 출발하면 더 좋습니다. 내린다 하더라도 어, 칠만 사, 오천 원 정도 주면 rebounding 나올 수도 어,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제사 차 산업혁명에서 대표적인 섹터이기 때문에 뭐 뉴스라든지 이런 모멘텀 플레이가 한번 나오면 활발해지는 섹터죠. 오늘만 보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이는 섹터입니다. 어, 메타버스뿐만 아니라 이차 전지 또한 마찬가지죠. 자, 다음은 오늘 신규 상장주이면서 오늘 황금맥 포착 브이아이피 공략주인 HK이노엔 한번 보겠습니다. 자, 크래프톤이 흥행에 실패하면서 다른 신규 상장주에 집중되는 영향도 끼치고 있죠.
참고로 에이치케이이노엔은 가족님들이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숙취해소제 컨디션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씨제이제일제당의 제약사업 부문이 이천십사 년 씨제이헬스케어로 물적 분할해 설립되었죠. 이천십팔 년 한국콜마그룹에 편입됐고 지난해 사명을 에이치케이이노엔으로 바꿨습니다. 자, 이 종목 보시게 되면 전체 유통 물량이 육백육십일만 주 정도밖에 안 돼요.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되니까 해볼만 하죠. 자, 황금맥 브이아이피 클럽은 오늘 칠만 이천 원 선에 장 시작하고 공략이 들어가서 오늘 칠만 팔천 원에서 칠만 팔천구백 원 사이, 오늘 최고가죠. 최고점에서 수익 실현했습니다. 물론 신규 상장주는 비중 세게 비-, 베팅하기는 위험성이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저점 맥점에서 어, 리스크 없는 비중으로 공략하면 어, 단타 수익 충분히 안겨드릴 수 있죠. 이렇게 황금맥과 함께라면 신규 상장주도 멋지게 수익 실현 가능하답니다. 가족님들, 오늘도 지수와는 상관없이 하락 종목수가 압도하는 녹록치 않은 장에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황금맥은 가족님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리딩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님들도 항상 용기 잃지 마시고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